근데 내가 그분을 위해서 계속해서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왜 그분이 그런 상태에 있는지, 그리고 왜 그 사람이 그런 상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힘들어하는지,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환상으로 보여주셔요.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그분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. 이 수준이 되려면 조금 이렇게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시도를 해보자 이거지. 시도를 해보자. 그래서 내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 방언으로 기도함으로써 그 방언으로 그 사람을 놓고 계속 내가 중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려와요. 이게 내가 음성 환상 듣기가 사실은 금방 바로 듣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. 근데 내가 이렇게 방언으로 기도하면 음성 환상 듣는 게 조금 더 편안해져요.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거예요.